예, 안녕하세요. 송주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컨텐츠는 제가 AWS 클라우드 강의를 찍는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것들을 뭐 유튜브에서도 얘기하고 링크드에서도 얘기하고 막 여기저기서 얘기하고 올렸어요. 근데 왜 이게 도대체 조회수가 안 나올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, 미-, 그러니까 답답한 게 시간이나 그런 조회수가 안 나와요. <laughs> 야, 네가 만든 컨텐츠 네 조회수 안 나온다는 컨텐츠를 찍어. 정신이 나간 거 아니야? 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왜 아쉽냐면 공짜잖아요, 진짜로. 이 강의가 공짜 강의이고 이 강의가 제가 공짜 강의이고 이 강의의 퀄리티가 낮지 않게 제가 열심히 찍었단 말이에요. 물론 엄청 막 준비 세세하게 준비하지도 않았지만 그렇지만 제가 알고 있는 지식과 여러 것들을 보면서 이 영상을 스쳐갔을 에이더블유에스를 살짝 알고 있는데 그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거나 컴퓨터공학과 학생, 지금 컴퓨터공학과 제가 잘못 생각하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컴퓨터공학과 학생이면 에이더블유에스를 당연히 알고 있지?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혹시 제가 잘못됐는지 이런 검증하는 영상도 한번 댓글로 누군가 봐주면 좀 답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있었어요. 이게 없나 진짜? 왜 조회수가 이렇게 안 나오지? 일단 첫 번째 강의는 제가 이 유튜브에서 프로모션 기능을 이용해서 많은 분들이 봤으면 하는 바람에 넣었습니다. 일단 이 강의를 많은 분들이 본다고 이십만 조회수, 삼십만 조회수 뭐 이렇게 나올 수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려고 하는 제 목적은 아니라 봐야 <laughs> 된다니까? 여러분, 봐야 돼요. 지금, 지금 시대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변하고 있어요. 기술 세계가 에이아이 때문에 너무 빨리 변한단 말이에요. 제가 처음 지금 제가 AWS 컨테이너 히어로, 히어로이고 뭐 이런저런 유명하게 된 업계에서 유명하게 된 얘기, 계기를 보면 이천십칠 년도부터 제가 외부에 강의를 나가서이기 때문입니다. 그, 그 무료 강의든 그게 여러 가지 강연이든 그 강의가 여러 가지로 펴져서 그런 거예요. 그 제가 그리고 그 왜 하게 됐는지를 얘기하면 불안했기 때문에 제가 그 강연을 했었어요. 이천십육 년도에 리인벤트를 보고 죽을까봐, 죽을까봐, 대한민국 아이티가 죽을까봐 그거를 막 하고 다녔단 말이에요. 이러면냐면 다 잡아먹히겠다. 근데 역시나 지금보다 그때보다 클라우드의 혁신보다도 스마트폰의 혁신, 클라우드의 혁신, 스마트폰의 혁신은 다행, 다행스럽게도 우리나라가 조금 그 혜택을 많이 받았죠. 근데 이제 클라우드의 혁신이 오고 이제 여러 가지 기술 혁신이 많이 일어나요. 이제 세상을 바꾸는 기술의 혁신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대표적인 게 클라우드였고 지금 이제 에이아이 차례란 말이에요. 블록체인 지나갔고.
블록체인도 여러분 많은 거를 바꿔냈습니다. 이미 사실 되게 많이 막 바꿔냈어요. 자, 근데 이천십칠 년도 강연을 열 때도 클라우드 그거 뭐 배워야 되나? 뭐, 막 아리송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도 조회수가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안 보는 거죠. 그러니까 오십사 분, 이십오 분, 이런 삼십 분, 사십 분 찍는 이런 영상들이 부담스러운 건지 짧아서 그런 건지, 제가 의중에 둔 건 주니어 엔지니어라든가 개발자, 뭐 저처럼 DevOps 엔지니어를 하는 친, 꿈꾸고 있는 친구들, 뭐 컴퓨터공학과 학생들이라고 생각하면 더 봐야 돼. 조회수가 더 나와야 돼. 제 구독자 수든 제 걸 보든, 그러니까 비전공자 수 상관없이. 근데 안 나와. 안 나오는 게 불안해 죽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안 될까봐 불안한 게 아니라 왜 아, 안 보지? 열여섯 시간밖에 안 되는 이 강의, 빨리 일 점 이오 배속, 일 점 오 배속 하면은 열 시간도 안 되는 이 강의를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왜 안 볼까? 이게 너무 불안해요. 네? 불안해요, 이게. 그러니까 미치겠어요. 왜 안 보지? 왜 안 보, 왜 천회도 수도 안 나오는 거지? 왜냐면 봐야 돼요, 여러분. 클라우드 기본을 이해해야 돼요. 클라우드 기본을 이해해야 되고, 지금은 이제 클라우드를 알아야 되고, 클라우드를 쓸 줄 알아야 되고, 그 기반하에 사스를 잘 이용할 줄 알아야 되고, 에이아이 사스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내가 충분히 머릿속에 그릴 수 있어야 되고, 그걸 만들 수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에이아이를 이미 활용해서 개-, 내가 개발을 그냥 챗지피티한테 물어봐서 개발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에이피아이를 이용을 해서 엘엘엠 모델을 이용을 해서 어떤 사업 아이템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막 생각해야 돼요. 근데 동기부여 영상은 막 오-, 조회수가 오르는데 이런 건 안 올라. 미치겠어. 일론 머스크가 한 이야기 같은 것들은 막 보죠. 사람들 유명하니까. 그런 거는 재밌겠지. 물론 유명도나 비교할 수는 없겠어. 근데, 근데 그 격차로 볼 때가 아니라니까. 대부분. 지금 대한민국의 아이티 업계는 그런 걸 지금 볼 때가 아니에요. 지금 막 실리콘밸리에서 일어나는 혁신들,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기를 지금 빨리 봐야 된단 말이에요. 봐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안 봐. 조회수가 안 나와. 그게 너무 불안해요, 여러분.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그걸 좀 담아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제가 광고를 넣은 영상과 광고를 넣지 않은 영상은 있는데, 광고를 넣지 않은 영상은 백칠십팔 회 이렇게밖에 안 돼. 에스쓰리에 대해서 진짜 얼마만큼 알지? 제가 여쭈 물어보고 싶어요. 에스쓰리에 대해서 얼마만큼 알아요?
정말로? 라이프 사이클 잘 설정할 줄 아나? 정말로? tier를 제대로 설정하나? 여러분? 정말 optimizing을 해서 쓰나? Intelligent tiering은 정말로 해서 쓰나? 한 파티션을 나눠서 데이터 분석에도 써봤나? 그러니까 데이터 엔지니어링에도? 그 다른 여러 가지 활용을 해서 개발을 해봤나? Presigned 유알엘은 해봤, 권한 체계에 대해서 policy에 대해서 다 아나? 이런 거를 아는지 뭔지 모르겠다고. 진짜 미치겠다니까. 아직도 frontend 개발을 막 서버에다가 이씨투에다가 올려서 막 개발한단 말이에요. 막 넣어서 넣고 어? Vercel을 막 쓰는 거, 사스를 쓰는 것도 아니고 엉망진창으로 웹을 만든다고 막 아직도 아파치 막 그런 거를 막 쓴단 말이야. 그럴 때가 아니라고. 그럴 때가 아니라고요. 그런 얘기들을 영상에 막 담으려면 길어질 수밖에 없어. 네? 길어질 수밖에 없다고. 영상 내용이 짧게 설명을 할 수가 없어. 아이티의 역사와 아이티의 기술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. 아, 그러니까 제가 실무를 띄어서 이런 강의를 찍는 게 시간이 힘들어요. 차라리 뭐 강연이나 책을 쓴다거나 무료, 유료 강연을 만든다거나 뭐 그런 게 사실 저한테는 훨씬 이득이야. 기업 강의를 나간다거나 뭐 멘토링을 한다거나. 그러니까 에, 저희 주니어 친구들도 그래요. 왜 주영님 그거 하시냐고. 그냥 돈 벌 거면 이런 걸 하시면 더 부자 되지 않겠냐고인데 좀 낮게 만들고 싶어. 대한민국의 아이티를. 제발 봐요 여러분. 제발 봐. 제발. 제발 부탁이야. 제발 봐요. 제발 이거 제발 쇼츠 보고 제 영상 조회수를 이번에 이거 봤다면 제발 여러분들이 컴퓨터공학과 학생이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과 연관되어 있는 사람이라면, 프로그래밍 언어를 단 한 번이라도 다루는 사람이라면 보라고. 제발. 쉽게 찍었다고요 여러분. 쉽게 찍었다고. 진짜로. 제발 제발 부탁이야. 제발 제발 부탁이에요. 여러분들이 기술에 의해서 대체되지 않을 것 같은 직업이라고 하면은 헤어 디자이너 뭐 이런 분들 아니면 보시라니까 제발. 육상선수 뭐 스포츠 스타 그런 분들 꿈꾸는 분들이 아니라면 보아야 된다고. 일반 사무직이나 뭐 그런 분들, 기술 엔지니어링 하시는 전 분야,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하는 전체 분야, 엔지니어링 사무직 분야, 단순 반복 분야 취업하시는 분들 업무가 그런 분들 다 제발 보시라고. 제발. 다 대체될 거라니까 에이아이에. 제가 에이아이에 대체되지 않는다고 얘기하지만 대체된단 말이에요. 왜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대체된단 말이야. 클라우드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대체됐어요.
클라우드 서비스를 옛날에는 수십 명, 백 명, 이백 명, 삼백 명 고용해야 될 거를 열 명 고용하면 끝나버리는 세대가 됐단 말이야. 한 명을 일억 줄 거를 원래 백 명을 막 삼천부터 일억 원까지 백 명을 고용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연봉 한 일, 이억 정도 사이 정도를 열 명만 고용하면 그때의 일을 지금 할 수가 있다고. 기업 고용하는 이 쩐주, 투자자, 파워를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나 쓸만한 장사라고. 그러니까 대체가 된다, 된단 말이에요. 사용하는 사람이. 그리고 에이아이가 그걸 더 가속화시키고 있어요. 지금. 더 잘해지고 있으니까, 사람들이 더 똑똑해지고 있으니까. 똑똑해지는 사람이 더 똑똑해져. 여러분 제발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. Man-months 뭐 이러면서 사람의 한 명과 다른 사람의 한 명이 똑같을 거라고 제발 생각하지 마요. 여러분. 여러분 제발 비교를 상위지랑 좀 비교를 해봐. 아인슈타인이랑 여러분 일반인 한 명이랑 비교할 수 있겠어? 그런 시대가 온다니까. 더 이미 와 있다니까. 이미 와 있어. 뭐 너무 극상위를 해체했지만 열 명이 한 명을 대체한 건 수두룩 빽빽해. 이제 너무 빽빽해. 네? 아 근데 아직도 파워포인트하고 엑셀하고 막 계산하고 막 그런 거 하고 그럴 때가 아니고, 제발 여러분 보고 보고 사스에 대해서 이해, 이해를 하고 AWS 근본인 에이더블유에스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, 건너뛰어도 돼. 이제 on-premise를 건너뛰어도 돼. 그 클라우드를 이해하고 클라우드 회사들이 뭘 하고 있고, 세계회사, 결국 세계회사가 지금 전 세계를 다 바꾸고 있잖아요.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마이, AWS, 아마, 아마존, 얘네들이 다 바꾸고 있다고. 다 협업하면서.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에이아이의 최대 주주죠. 에이더블유에스가 그, 그 앤트로픽의 최대 주주란 말이야. 구글은 자식 자체 에이아이 기술을 가지고 있고, 얘네 세계에서 죽자 살자 하고 있어요. 에, 하드웨어 실제 실물 시장에서는 가지고 있는 회사는 뭐 몇 개나 되냐는 거야. 네? 그 미국 애플, 애플, 애플이 이제 하드웨어 설계해서 바-, 반도체 했잖아. 똑같이 아마존도 한다고. 똑같이 구글도 해. 똑같이 마이크로소프트도 다 하고 있다니까. 반도체 자기네들이 설계하고 그거 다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. 이제 파, 그럼 파운더리만 살아남아. 파운더리 할 수 있는 회사가 또 몇 개나 돼? 몇 개 안 돼요. 티에스엠씨, 삼성, 그리고 그, 그리고 몇 개 삼 등, 사 등, 오 등이 벌써 막 합치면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, 점유율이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대체지 뭐가 대체냐니까. 그러니까 제발 <laughs> 여러분 봐요. 제발 봐. 이거 지금 보는 컴퓨터 공학과 학생들, motivation, 막 돈을 버는 방법 뭐 왜 안 할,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주지 않아. 이미 어느 정도 만들어진 사람한테 뭐 팁, 꿀팁처럼 다가올 수는 있는데 그게 인생을 바꿔주지 않아. 제발 열여섯 시, 열다섯 시간 일 점 이오 배속으로 해서 봐요. 강의할 때는 제가 천천히 말을 했었을 거니까.
일 점 이오 배속으로 계속 봐, 제발. 그러니까 보는 분들이 있긴 있는데 잘 하시는 분들만 봐. 댓글만 보면. 원래 공부를 열심히 하셨던 분인 것 같아. 팟캐스트처럼 들어요. 조마, 고마워요. 원래 공부를 하셨던 분들만 본다고. 제발. 평균을 높여야 돼. 우리 상향 평균을 높여야 돼. 일자리가 많아져야 돼요. 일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많아져야 돼. 그게 글로벌로 나가야 되고 어떤 서비스를 기획하더라도 글로벌을 타겟으로 할 수 있게 우리가 뭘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게 근본을 깔리려면 AWS가 근본으로 깔려야 돼요. 네? AWS를 이해하면 나머지가 다 이해가 되게 쉬워지니까. 그러니까 제발 봐요. 그러니까 저한테 개인적으로 또 연락을 막 오는 사람들만 보면 다 잘난 사람들만 연락이 와. 계속. 어, 이거 해요, 이거 해요, 이거 해요. 제가 이거 계속 잘난 사람들한테만 연락 오고 계속 잘난 사람들한테만, 잘난 사람들이랑만 연결이 된다니까. 학생들이나 뭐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그 친구들이나 사회 초년생들이랑 연결되고 싶은데, 잘 모르고 싶은데 노력해야 돼. 제발 바뀌어야 돼요, 여러분. 바뀔 때는 지금이야. 제발. 제발 조회수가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에 있어서 여러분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영상을 작장해서 좀 흥분해서 얘기를 해봅니다. 제발 봐요, 여러분. AWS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봐. 걔네들이 뭘 하고 있는지 제발 봐요. 봐주세요. 제발 봐주세요. 물론 저를 위한 길이기도 합니다. 세상에 잘해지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저한테 유리한 시대가 올 거거든요. 우리나라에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제가 인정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. 뭐 웃긴 얘기지만 이건 나중에 얘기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제발 다들 공부하고 똑똑해집시다, 여러분. 현명해집시다, 제발. 네, 이상입니다. 제발 봐주세요, 제발. 너무 없어. 삼백 회 이게 뭐야. 그 누른 사람 빼면 진짜 거의 한 열 명 안 봤다는 얘기야. 열 명 안 봤다는 얘기. 간절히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네.